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종시 금남면 원봉리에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와 네, 또 건물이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 건물은요, 어, 토지주께서 네, 영업용으로 어, 지어서 쓰시다가 지금 다른 곳으로 또 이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네, 새로 나온 물건인데요. 네, 건물을 지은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요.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공장용, 창고용 찾는 분들에게 위치도 좋고, 어, 또 건물도 오래되지 않아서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앞에 보이는 이 도로, 도로하고 또 이렇게 아스포, 아스콘으로 이렇게 포장을 다 해 놓았는데요. 네, 이 도로와 또 아스콘을 포장을 해 놓은 이 부분은 네, 오늘 이 건물에 다 토지에 들어가는 네, 상태입니다. 그래서 총 대지 이백삼십칠 평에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네, 건평이 백오십일 평입니다. 이 층으로 지어져 있어요. 그래서 무슨 뭐 푸드, 어, 푸드 이런 뭐 인터넷 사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공장으로 쓰셨던 건물이니까 네, 정말 이런 건물을 찾는 분들 네, 좀 눈여겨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준공은 이천이십이 년에 했, 했습니다. 음. 네, 그리고 이제 앞에 이렇게 아스콘을 포장을 잘 해 놓았기 때문에 큰 차들이 마음껏 회전도 할 수 있고 주차도 마음껏 할 수 있고 네, 차를 마음껏 이렇게 자유자재로 어, 돌리고 어, 유턴해서 가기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 위치는요, 여기서 쭉 직진하면 네, 바로 대평동하고 연결이 돼요. 대평동까지는 십 분이 채 안 걸려요. 세종시 시청이나 또 코스트코까지도 한 십, 십 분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건물 안에는 네, 오시면 저희가 보, 보여드리고요. 네, 지금 이 건물 여기가 네, 총 음, 건평만 백오십일 평. 네, 완전 새거, 새 건물이에요.
네, 이렇게 보시면 이 층에도 이렇게 베란다처럼 해 놓아서 뭐 담배 피시는 분들 이 층 이렇게 베란다에서 네, 흡연도 가능하고, 이렇게 보시면 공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아스콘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네, 아주 넓은 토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음, 차를 돌릴 수 있게 아주 편하게 되어 있어서 네, 참 좋습니다. 네, 뒤쪽의 모습, 아, 건물이 굉장히 커가지고 네, 뒤쪽에는 이렇게 화단으로 해 놓았네요. 뒤쪽 건물 한번 보여드리면요, 이렇게 어, 엄청 큽니다. 뭐, 아무튼 건평이 백오십일 평이기 때문에 네, 대지 이백삼십칠 평. 네. 매매가는 네, 총 구억 오천에 매물이 나왔습니다. 네, 코스트코에서 십 분 정도 걸리는 네, 위치 아주 좋은 이곳에서 뭐 공장이나 이런 건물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네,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
Young, pretty face, but I'm trying to get.